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제가 한 사 개월 만에 온 것 같아요.
반갑습니다.
어르신들 많이 보고 싶었는데 제가 바쁜 일이 있어서 못 왔어요. 오늘 와서 보니까 너무 반갑습니다. 시낭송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. 늘 혹은 조병화. 늘 혹은 때때로 보고 싶은 사람이 있다는 건 얼마나 생기로운 일인가. 늘 혹은 때때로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는 건 얼마나 즐거운 일인가. 카랑카랑 세상을 떠나는 시간들 속에서 늘 혹은 때때로 그리워지는 사람이 있다는 건 얼마나 인생다운 일인가. 그로 인하여 적적히 비어있는 이 인생을 가득히 채워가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건 얼마나 고마운 일인가. 가까이 멀리 때로는 아주 멀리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라도 끊임없이 생각나고 보고 싶고 그리워지는 사람이 있다는 건 얼마나 지금 내가 아직도 살아있다는 명확한 확인인가. 아, 그러한 내가 있다는 건 얼마나 따사로운 나의 저녁 노을인가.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
아, 이번에는 제가 좀 새로운 분을 한번 소개시켜 줄게요. 홍성.